나 김치.
김치를 받아 먹다 할머니의 손가락을 무는 주희. 이럴 땐 영락없이 개구진 12살이다.
맛있다. 맛있어.
진짜?
응.
맨날 마르는 소리도 주방장 돼서 할머니 맛있는 거 해다 드린다고 자꾸.
35분.
어느새 이 집의 살림꾼이자 장남이 만든 아침상이 차려졌다.
7시나 못했어. 아, 6시는
눈곱도 못 뗀 권희까지 식탁에 앉자 세 식구 모두 숟가락을 든다.
선생님 친지 잡수셔. 깻잎 먹어.
겠니?
응.
가만히 있어.
깻잎 이거 되게 잘 익었어. 왜 차가워?
아이, 그때.
주희는 할머니 밥 위에 깻잎을 얹어주고 권희는 밥 한 숟갈을 떠서 먹여주고 밥상에서 할머니 챙기는 건 형 아우 예외가 없다.
아. 가자.
드디어 아이들이 등교할 시간.
할머니 학교 다녀올게.
아, 잘 갔다 와.
빨리 내가 할게. 이거 할래?
매일 아침 학교 가기 전 세탁기를 돌리고 가는 아이들.
이거 두 숟갈 넣어야 돼. 어디? 나와봐. 여기요? 좀 넣어봐.
등교길에 귀찮을 법도 한데 싫은 내색 한번 하지 않는다.
안녕 세탁기.
세탁기에 안녕을 고하고는 나란히 자전거 두 대에 오른 쌍둥이. 아이들의 등교길은 집에 혼자 있을 할머니 걱정이 시작되는 길이기도 하다. 그 시각 할머니가 더듬더듬 아침 먹은 설거지를 한다. 올해 나이 77. 부엌 살림 은퇴할 때가 한참이나 지난 할머니다.
설거지 하시 괜찮으세요?
힘들지요. <laughs> 힘들어도 하얀 게. 정년퇴직을 나이도 됐는데 <laughs> 정년퇴직이 안 되네요.
하지만 두 아이가 학교를 가면 어쩔 도리가 없다. 사고뭉치 막내 아들의 핏줄인 쌍둥이. 태어나 6개월째 할머니 손에 맡겨놓고는 단 한 번도 찾아오지 않은 아들. 남편 복도 자식 복도 없어 인생이 박복하단 할머니는 손자들과 12해를 함께하고 있다.
두몸땡이. 서로 지가 태어날 적에도 저들 서로 의지하라고 쌍둥이로 태어났는 것 같아요. 서로 의지하고 살으라고. 근데 할 말이 몇 개요. 할 말이 없어요.
너희들이 자식 없는 집에 가서나 좀 태어나지 그랬니? 왜 나 같은 필요면 바쁘고 병신들 나한테가 태서 너희들이 이렇게 고생했니?
자신의 힘든 노년보다 자라는 손자들 걱정에 더 눈물이 나는 할머니다. 점심 무렵 학교에 있어야 할 주희가 뛰어들어온다.
할머니.
왜 왔어? 아이, 아침에 밥 먹으러 왔어?
아니.
그럼.
점심.
아이고, 나 점심 주려고? 아이고, 고마워라. 얼른 쫓아가야겠네, 또.
손자 목소리만 들어도 금방 웃음꽃이 핀다.
아, 먼저 앉았어야 그만. 본이 일찍 갔대?
앞이 안 보이는 할머니가 점심을 거를까 싶어 점심시간이면 한달음에 달려와 밥을 차리는 주희.
어, 그냥 일찍 왔어. 할머니, 나도 한 숟갈 먹고 갈까?
깍두기 못 먹어. 예. 너도 품고 왔구나.
어.
어허. 큰일 날 뻔했네.
지금 애들 만화 보고 있었거든?
어.
근데 나 내려간다고 했어.
이게 밥 차려서 가끔씩 와요?
예, 이제 먹을 걸 못 먹고 간장이면 간장, 이제 집히는 대로 갖다 한 가지 놓고 먹는다고 지가 오는 거죠.
음.
미안하기도 하고요. 미안하기도 하고 내가 키웠다는 보람도 있고 그래요.
할머니 생각을 끔찍이도 하는 손자의 점심 메뉴다.
1시 10분. 1시 10분에 들어가, 1시 10분?
얘기하고 왔어, 선생님한테?
네, 나 허락 다 먹고 왔어요.
잘했어.
나는 1시 20분까지 들어가면 돼요. 미술 시간.
어.
드디어 할머니와 주희의 점심상.
어떠냐? 짜냐?
아니.
할머니 밥 위에 달걀 후라이를 얹어주는데
계란.
계란인데 이렇게 큰 걸 묻히는 애 이름 놓은 게.
생채 줄까?
통채?
생채.
싫어.
아.
못 깨물어. 여기다 놔뒀던지.
손자 앞에서 투정을 부리는 할머니. 이럴 땐 꼭 할머니가 아기 같고 철든 손자는 듬직한 보호자 같다. 눈으로 볼 수 없으니 손으로 품으로 보듬어 키운 보람을 맛보는 할머니다.
추운데 물 감아야겠네.
할머니 설거지 냈어. 학교 늦었으니까 갔다 와서 내가 할게.
알았어. 알았다.
진짜 만지면 안 돼.
팔자 늘어졌네.
뭐? 아, 간다 할머니. 일찍 올게.
다시 몇 시간의 아쉬운 이별을 하는 두 사람이다.